에스라 7장. 이런 일 후에 페르시아의 아탁세르세스 왕의 집권 중에 스라야의 아들 에스라, 즉 아사랴의 손자요 힐키야의 증손이요 살룸의 현손이요 사독의 5대 손이요 아히툽의 6대 손이요 아마랴의 7대 손이요 아사랴의 8대 손이요 므라욧의 9대 손이요 스라히야의 10대 손이요 웃시의 11대 손이요 부키의 12대 손이요 아비수아의 13대 손이요 피느하스의 14대 손이요 엘르아살의 15대 손이요 선임 제사장 아론의 16대 손인 이 에스라가 바빌론에서 올라왔으니 그는 이스라엘의 주 하나님께서 주셨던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서기관인데 그에게 내린 주 그의 하나님의 도우심대로 왕이 그의 요구하는 것을 다 허락하였더라. 아탁세르세스 왕 제7년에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인들과 노래 부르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인들 중 얼마가 예루살렘으로 올라오니라. 에스라가 왕의 제7년 다섯째 달에 예루살렘으로 왔으니 첫째 달 1일에 그가 바빌론을 떠나 그에게 내리신 그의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에 따라 다섯째 달 1일에 예루살렘으로 왔더라. 에스라가 주의 율법을 찾고 그것을 행하고 규례들과 명령들을 이스라엘에게 가르칠 것을 마음으로 준비하였더라. 아탁세르세스 왕이 제사장이요 서기관, 즉 주의 계명들의 말씀들과 이스라엘에게 주신 주의 규례들의 서기관인 에스라에게 준 편지의 사본은 이러하니라. 왕중의 왕인 아탁세르세스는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의 서기관인 제사장 에스라에게 편지하노니 이제 완전한 화평이 있기를 바라노라. 내가 칙령을 내리노니 나의 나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과 그의 제사장들과 레위인들 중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자 자원하는 모든 자는 너와 함께 갈지니라. 너는 너의 손에 있는 네 하나님의 율법에 따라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하여 자세히 살펴보도록 왕과 왕의 7 의논자들로부터 보냄을 받았으니 왕과 왕의 의논자들이 예루살렘에 거하시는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자원하여 드리는 은과 금을 가져가고 또 바빌론의 모든 지방에서 네가 얻을 수 있는 은과 금을 백성과 제사장들이 예루살렘에 계신 그들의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기꺼이 바치는 자원하는 제물과 함께 가져가서 그 돈으로 속히 수송아지들과 숫양들과 어린 양들을 사서 음식 제사와 술 붓는 제사와 함께 예루살렘에 계신 너희 하나님의 전의 제단 위에 드리고 그 은과 금의 나머지로는 너와 네 형제들이 좋게 여기는 어떤 일이든지 너희 하나님의 뜻을 쫓아 행할지니라. 네 하나님의 전을 섬기기 위하여 너에게 준 기명들도 예루살렘의 하나님 앞에 드리고 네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필요한 것, 즉 네가 드려야 할 경우에는 무엇이든 더 왕의 보물 창고에서 가져다 드릴지니라. 나, 즉 나 아탁세르세스 왕이 강 저편에 있는 왕의 보물 창고 지기들에게 칙령을 내리노라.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 서기관인 제사장 에스라가 너희에게 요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신속하게 시행하되 은은 100달란트까지, 밀은 100말까지, 포도주는 100밧까지, 기름은 100밧까지 주고 또 소금은 양을 정하지 말고 주라. 하늘의 하나님이 명하신 것은 무엇이든 하늘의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열심히 행할지니라. 어찌하여 진노가 왕과 그의 아들들의 나라에 있게 하겠느냐. 또 우리가 너희로 알게 하노니 제사장들과 레위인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인들과 이 하나님의 전에서 일하는 자들 중 누구에게도 도로세나 관세나 조세를 부과하는 것은 불법이니라. 너 에스라는 네 손에 있는 너의 하나님의 지혜를 쫓아 네 하나님의 율법을 아는 자들로 행정관과 재판관들을 삼아 강 저편에 있는 모든 백성을 재판하게 할지니라. 또 너희는 율법을 알지 못하는 자들을 가르치라. 네 하나님의 법과 왕의 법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누구라도 사형이든 추방이든 재산 몰수든 투옥이든 그에게 신속하게 재판을 행할지니라. 왕의 마음에 이 같은 일들을 두시어 예루살렘에 있는 주의 전을 아름답게 만들게 하신 우리 조상의 주 하나님을 송축할지로다. 주께서는 왕과 왕의 의논자들 앞에서 왕의 모든 권세 있는 고관들 앞에서 내게 자비를 베푸셨으며 또 주 나의 하나님의 손이 내 위에 계심으로 내가 힘을 얻어 이스라엘에서 나와 함께 올라가는 우두머리들을 모았도다. 에스라 8장. 아탁세르세스 왕 7위 때에 나와 함께 바빌론에서 올라온 족장들과 그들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피느하스의 아들들 중에서는 게르솜이요, 이다말의 아들들 중에서는 다니엘이요, 다윗의 아들들 중에서는 핫투스요, 스카냐의 아들들 곧 파로스의 아들들 중에서는 스가랴며 그와 함께 계보에 기록된 남자가 150명이요, 파핫 모압의 아들들 중에서는 스라히야의 아들 엘리호에내며 그와 함께한 남자가 200명이요, 스카냐의 아들들 중에서는 야하시엘의 아들이며 그와 함께한 남자가 300명이요, 아딘의 아들들 중에서는 요나단의 아들 에벳이며 그와 함께한 남자가 50명이요. 엘람의 아들들 중에서는 아달랴의 아들 여사야며 그와 함께한 남자가 70명이요. 스파티아의 아들들 중에서는 미카엘의 아들 스바댜며 그와 함께한 남자가 80명이요. 요압의 아들들 중에서는 여히엘의 아들 오다먀며 그와 함께한 남자가 218명이요. 슬로밋의 아들들 중에서는 요시피아의 아들이며 그와 함께한 남자가 160명이요. 베베의 아들들 중에서는 베베의 아들 스가랴며 그와 함께한 남자가 28명이요. 아스갓의 아들들 중에서는 하카탄의 아들 요하난이며 그와 함께한 남자는 110명이요. 아도니캄의 마지막 아들들 중에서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엘리펠렛과 여이엘과 스마야며 그들과 함께한 남자가 60명이요. 비그왜의 아들들 중에서는 우대와 삽붓이며 그들과 함께한 남자가 70명이더라. 내가 그들을 아하와로 흐르는 강가에 모았으며 거기서 우리가 3일 동안 장막에서 기거하니라. 내가 백성과 제사장들을 살펴보았으나 거기에 레위의 아들들은 한 명도 없더라. 그때 내가 보내어 우두머리들 즉 엘리에셀과 아리엘과 스마야와 엘라단과 야립과 엘라단과 나단과 스가랴와 므술람을 부르고 또 명철한 자들 요야립과 엘나단도 불러서 카시피아 지방의 족장 잇도에게 명과 더불어 그들을 보내며 그들이 잇도와 카시피아 지방에 있는 그의 형제 느디님인들에게 말할 것을 일러 주었으니 즉 그들이 우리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일꾼들을 우리에게 데려와야 한다는 것이라. 우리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로 그들이 이스라엘의 손자 레위의 아들 말리의 아들들 중에서 우리에게 한 명철한 사람을 데려오고 또 세레뱌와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 18명과 하사뱌와 므라리의 아들들 중 여사야와 그의 형제들과 그들의 아들들 20명을 그와 함께 데려오고 또 느디님인들 중에서 다윗과 고관들이 레위인들의 봉사를 위하여 임명하였던 느디님인 220명을 데려왔으니 그들 모두는 이름이 명시되었더라. 그때 내가 거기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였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스스로 겸손해져서 우리와 우리 어린 것들과 우리의 모든 소유를 위하여 곧은 길을 그분께 구하였으니 이는 우리가 전에 왕에게 고하여 말하기를 우리 하나님의 손은 그분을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나 자기를 버리는 모든 자에게는 그의 권능과 진노를 베푸신다 하였으므로 도중의 원수를 대적하여 우리를 도울 군대와 기병들을 왕에게 요구하기를 내가 부끄러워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금식하고 이것을 위하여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그분께서 우리의 간구를 들으셨더라. 그때 나는 제사장들 중 우두머리 12를 구별하였으니 세레뱌와 하사뱌와 그들과 함께한 그들 형제 10명이었으며 또 그들에게 왕과 그의 의논자들과 그의 군주들과 그곳에 참여한 온 이스라엘이 바쳤던 은과 금과 기명들과 우리 하나님의 전의 예물들까지 달아주었으니 내가 그들의 손에 달아준 것이 은 650달란트와 은 기구 100달란트와 금 100달란트요 또 1000드람의 금 대야 20개와 금처럼 진귀하고 순수한 동그릇 2개더라. 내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주께 거룩한 자들이요 그 기명들도 거룩하니라. 은과 금은 너희 조상의 주 하나님께 바친 자원하는 예물이니라. 너희가 예루살렘 주의 전의 방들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우두머리와 이스라엘 족장들 앞에서 그 기명들을 달 때까지 너희는 그것들을 지켜보고 또 지키라 하니라. 그리하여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예루살렘으로 우리 하나님의 전에 가져올 은과 금과 기명들의 무게를 받으니라. 그리고 나서 우리가 첫째 달 12일에 아하와 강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에게 계셔 원수의 손과 길에서 매복한 자들의 손에서 우리를 구해 주셨도다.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와서 거기서 3일간 머물렀더라. 이제 넷째 날에 우리 하나님의 전에서 제사장 우리야의 아들 므레못의 손으로 은과 금과 기명들을 달았더라. 피느하스의 아들 엘르아살이 그와 함께 있었고 레위인 예수아의 아들 요사밧과 빈누이의 아들 노아댜가 그들과 함께 있었으며 모든 것을 계수하고 달아보고 모든 무게가 그때 기록되니라. 끌려갔었던 자들의 자손들도 사로잡힘에서 풀려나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으니 온 이스라엘을 위한 수송아지 12과 숫양 96과 어린 양 77과 속죄제를 위한 숫염소가 12이더라. 이 모두가 주께 드리는 번제물이더라. 그들이 왕의 조서를 왕의 대신들과 강 이편의 총독들에게 전하였더니 그들이 백성의 기운을 돋우고 하나님의 전도 그리하더라.